저는 그러니까 지면은 습관이긴 한데 지면 덱을 바꾸거든요. 근데 안 좋은 습관이야 이거. 랭크 할 때는 안 좋은 습관이야. 랭크 할 땐 진득해져야 돼. 나는 그냥
후회하게 해드리죠.
진득하게 방석을 깔고 여기에 엉덩이가 찰싹 붙을 때까지 가만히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마법사 상대로 움브라 멀리건 쓸만할 수 있을 것 같은 거는 혹시라도 퀘스트 법사거나 그런 류일 때 죽기 법사류면 움브라가 좀 괜찮아서. 안 좋은 점이라면 이제 비밀 법사일 때는 어차피 두드려 맞긴 하는데 그러면 얘보단 파멸의 예언자 찾는 게 낫긴 했어요. 아, 어땠냐고? 미안해요. 제가 거기까지 깊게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할만했던 것 같아요. 파멸의 예언자 내는 거 할만했던 것 같아요. 와, 핸드 하나도 안 바꿔서 지룡이 나오네. 개멋있네. 움브라 그렇게 좋나요? 그러니까 움브라로 이기는 매치업이 몇 개가 있고요. 반대로 주문 파괴자가 있을 때 좀 비빌 수 있는 매치업이 몇 개가 있는데, 움브라는 카드 자체가 굉장히 능동적이잖아요, 보면.
우리에겐 비밀이
그러니까 얘가 내가 유리한 상황에 쓸 수 있는 카드란 말이야. 효과 자체가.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성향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자고?
메타라거나 메타나 성향 차이가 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움브라 탈다람 없는데 큐브 가능하나요? 오히려 요즘에는 움브라 탈다람 빼고 그 자리에 잼멍을 넣고 굴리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움브라 대신 주파자를 넣는다거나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막 뭐라 해야지, 저런 거에 얽매여도 되지 않을 메타가 됐습니다. 네. 얼방 아니면 폭룬일 것 같아. 폭룬 두 개면 뭐 힘들지 않을까? 변이 물약 잘 뺐네요. 상대가 이번 턴에 졸개 턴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미안해, 난 졸개 없는 찐따야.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니요, 본인 카드로 덱 짜시는데 제가 뭐 한 게 있다고요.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덱 잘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움브라 돼요.
가장 중요한 일이라면 인내심이지.
왜냐하면 6턴에 화염구 얼화 저거 맞아도 11딜이잖아. 안 죽잖아. 안 죽을 때 내야 돼. 안 죽을 때. 산거도 그렇고 움브라도 그렇고 상대한테 내가 이번 턴에는 무조건 안 죽는 상황이다. 그러면 내세요. 이거 하나로 스노우볼 굴리는 게 굉장히 빠를 수가 있습니다. 아파. 아프지만 나한테는 자수정 주문석이라는 굉장히 좋은 친구가 함께 하고 있어요.
서두르면 일을 그르친다.
이런 거 고민 좀 해야 돼. 다음 턴에 불땅차 턴이잖아. 불땅차 턴이면 내가 파멸의 예언자를 내서 한 턴 버틸 수 있겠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불땅차를 맞으면 이제 본체로 맞게 돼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근데 상대가 그냥 이 필드를 놔뒀을 때 불땅차를 여기에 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불땅차를 4딜짜리 방어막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잠재력을 일깨워라.
아, 머리 아프네. 그냥 냅시다. 안 낼게요. 탭도 안 했어요.
힘을 만끽해.
근데 이거 차면 다 의미 없어요. 그냥 졌어요.
누가 감히 나
서두르면 일을 그르친다.
졌어요. 30만원짜리 어그로 냄새 큰카큰카. 으아. 천정 내열이 답인가? 천정 내열을 할까? 북미도 두 개로 올렸거든요. 천정 내열이랑 저거랑.
불장난을 치다가 다치는 수가 있다 했다. 가지껏
이게 기회가 지금 있긴 있어. 이거 폭론일 거거든. 이게 얼방 아니면 기회가 있어요.
서두르면 일을 그르친다.
봐봐. 말했지. 방금 둠가드 던지는 거 쩔었지. 아, 인정한다.
얼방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야.
굴단 그
또 만났네. 누군지 알죠 이제?
후회하게 해드리죠.
비법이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트수들은 수능 조져서 이해 못하죠. 저는 재수해서 두 번 조졌기 때문에 말만 이렇게 하지 저도 잘 알지 못합니다. 재수했기 때문에 들은 게 많아가지고 하는 말인 거지. 내가 진짜 수능을 막 잘 보고 이랬으면 이런 말 안 하지. 아, 다. <laughs> 나도 수능을 안 좋은 추억이 더 많다. 물론 스타트 나와서 졸라게 놀았습니다. 저는 쓰레기예요. 우린 여기서 현재가 왜 방제를 시전할 수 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아하, 30만원짜리 티셔츠 왜 됐는지? 하... 자, 지룡? 지룡이면 파멸의 예언자 던져야 돼. 동전 있으니까 동전 비장학자까지는 되거든? 그리고 하나 들고 갔어.
어쩌죠?
있는데 지금 고민하네.
어떻게 할까?
뭐야, 동전 영능은 뭐야? 동전 영능은 좀 편한데요. 이러면 탭할게. 다음 턴에 얘 내도 되거든? 뭐지 이거? 방타랑 게임 어땠냐고요? 저 RDU랑 했는데 그냥 개처 맞았어요. 얘 안 낼 이유 없죠? 얘랑 얘 이렇게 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얘가 죽어도 이걸로 얘를 잡을 수 있게 해놓고 산 거는 쓰레기가 된 게 맞는 것 같고, 동전 영능이면 수습생 내려는 것 같아요. 수습생이 저는 동전이 있을 때 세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저렇게 동전 영능을 통해서 내는 거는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궁금한 건 여기서 변이 물약을 받냐라는 건데, 내자. 그래도 지금 공허군주가 좀 필요하다. 오케이.
어둠이 일어난다. 희망이 사라진다.
마법 차단?
부작용? 걱정하지 마.
이러면은 이쪽에서 얘를 억지로 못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얘를 죽이면서 힐을 할 수 있고, 이제 얘랑 같이 쓸 수 있게 주문만 하나 나와주면 될 것 같아. 모독이나 뭐 지불이라든지 혼합물.
이건 좀 따끔할 거야.
혼합물로 변이물약 확인했어야 됐던 거 아니냐고요? 변이물약이 이게 들고 있던 건데, 그러니까 들고 있던 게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은 이쪽 오른쪽에서 좀 나온 거긴 한데, 아까 폭루이랑 타이밍이 겹쳤거든? 폭루이랑 타이밍이 겹쳤는데 안 걸었으면 변이물약은 아니었겠지. 변이물약을 먼저 걸었겠죠. 그래서 배제했어요.
부작용? 걱정하지 마.
탈달함으로 혼합물 복사. 이거 먹고 나서 얘 복사하는 게 낫지 않나?
필멸자들아, 두려움으로 몸부림쳐라.
얘 죽으면 혼합물 2개 나올 수 있게 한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알루네스 안 찾고 화염구 불당차 하나씩 쓴 거라 이제 내가 본체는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저쪽도 하수인 안 깔고 본체 딜만 넣을 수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번 한 턴 버티는 게 좀 필요하거든? 됐네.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이러면 14면 안 죽. 아마도.
이번엔 또 어디서 날 소환한 거냐?
아, 킬각이었어? 아, 그래요?
4, 8, 8, 8에 6. 그러네. 20이었네.
글쎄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우리에겐 비밀이 많.
잘못했어요. 아니 이래놓고 대회를 나간다고? 그래도 이래도 나갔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이래도 순위가 오르네. 티셔츠 사러 간 거 맞네. 대회 때 이렇게 안 했어. 대회 때 내용도 다 기억나. 내가 진짜 너무 억울했던 게 뭔 줄 알아? 나 일라 상대한테 진 게 제일 억울했어. 응? 내가 천정 내열을 3패를 했는데, 물론 내가 못한 것도 있겠지만 천정 내열을. 응? 아니 비법이랑 하는데 나 진짜 개빡치는 게 내가 마차 걸어놨단 말이야. 상대 헤드 2개고, 어? 상대 딜카드 하나 불땅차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마차 딱 각 그 용기병 비밀요원으로 걸어놨더니만, 어? 오른쪽 폭룬을 뽑아가지고 졸개 폭룬으로 마차를 빼고 불땅차를 때려 박는데 이게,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구질구질하네요. 개열받네 진짜. 난 걔한테 진 게 제일 억울해. 억울하시다. 예, 억울합니다. 근데 그 다음 판 3대 0 했어. 패자조 가가지고. 내가 7, 8, 9 넣은 양꾼을 대회에서 만날 줄은 몰랐어요. 킬각 못 보고 이겼으면서 운빨 찾네. 아니 킬각을 못 봐도 이길 수 있는 수를 제대로 짚어내고 있으니까, 어? 전체적인 큰 그림이 안 틀려서 이기고 있는 거잖아요. 알못인가? <laughs> 아, 물론 킬각이 최선이 아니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이거 폭룬을 맞아도, 그러니까 이걸로 폭룬을 맞아도 내가 지금이 아니면 산 걸 못 낼 것 같았어. 그래서 산 걸 찾고 싶었어요. 물론 산 거가 안 나오면 동전 졸개를 할 거예요. 근데 일단은 필요해.
우리에겐 비밀이 많다.
마차야? 마차도 없어?
그래, 좋아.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
아까 모독 실수해서 믿음 안 가죠? 인정. 개 못했죠? 평소에 이렇게 일찍 켜시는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무슨 바람이 분 건가요? 죄송합니다. 좀 더 일찍 켰어야 되는데. 제가 많이 모자랐네요.
우리에겐 비밀이 많.
으아. 마차가 아니네? 개꿀.
감히 널 까짓 내주지.
폭눈이니까 혼합물로 빼자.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니, 폭눈이니까 보물상자를 빼자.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아, 근데 변이 물약일 수 있어. 혼합물로 빼야겠다. 아니, 이 딜은 혹시라도 마차면은 얘를 쳐야 되니까 안 때린 거지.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변이 물약까지 생각 잘했어. 아, 불땅차 생각한 필드를 다 잡는 게 맞는데. 화염네. 사서힐? 그랬어야 됐나? 사서힐까지 했어야 됐나? 불땅차 생각해서 그랬다니까. 불땅차 생각해서. 졸개 서약은 뭐야? 사서 서약이에요. 그냥 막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태클 걸라고 그러지 마시고요. 죄송한데.
굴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그냥 거기서 한 번 배제했어. 한 번 배제. 아, 얘랑 몇 번 붙는 거야. 기사 들고 와야 되나? 아, 근데 기사 들고 오면 또 딴 거 만나. 안 돼, 안 돼. 하, 그래, 알았어. 침착하게 하자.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그냥 스트리머라고 하세요. 아시겠어요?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어이없네. 왜 내 정체성을 막 판단해 주시는 거예요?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아니 나도 막 방송 끝나고 밤새 가면서 랭크하고 이게 좋아서 하는 줄 알아? 대회 나가고 싶어서 하는 거지. 아,
필멸자들아, 두려움으로 몸부림쳐라.
아, 걱정하지 마.
마음에 들지 않아.
이건 좀 따끔해.
마음에 들지 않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가장 중요한 미덕은 인내심이다.
마차. 잡긴 잡겠죠. 뭐 저걸 주든지 어라 영능을 하든지 메디브 하인의 영능은 안 맞았으면 좋겠는데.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그래, 어, 좋아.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
아, 뛴다.
고통스러워해라.
군주 나와서 돌아가도 돼. 군주 나오면 돌아갑시다.
그들도 날 섬기겠지.
하... 군주 아니었으면 이제 이거를 막 서약을 쓰면서 모독각을 봐야 되나 그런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무한한 힘을 손에 넣어라. 불장난을 치다가 다치는 수가 있단다.
고통스러워해라.
감히 널 사라진다.
이게 7마나에 12딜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창조하는 거 아니면, 근데 여기서 창조해도 없을 거야. 뭐가 있지? 12딜 나올게. 아니야, 7마나는 없어. 7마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최대한 내가 때려 박을 수 있는 딜을 다 끌어 모으는 거야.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여기서 끌어 모아서 본체로 달리고 알루네스보다 빠른 7각을 잡아야 돼요.
힘이 내 안에 흐른다.
마차.
모독으로 정리하고 노변수. 던님, 사람들이 이제 혁준이 실력이랑 비비잖아요. 죄송한데 혁준상도 국가대표 했었어요. 못한다고 하지마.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이겼잖아. 자꾸 짜증나게 할래? 야, 북미 32등 밑으로 나한테 말 걸지 마. 어? 왜 훈수질이야 짜증나게. 어? 내가 방송 키고 지금 킬각 하나 못 보니까 아주 웃은 줄 알아? 이러면 재미없잖아요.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